3천만 포 판매 신화에 입증된 품질력, 따라올 수 없는 재구매율 36% 달성. 이런 제품 보셨습니까? 놀라운 기록의 주인공은 바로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녹용 홍삼보 몇 년째 꾸준히 먹고 있는데 더 업그레이드된 프리미엄 골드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치고 힘들고 체력 떨어질 때 특히 환절기에 그만입니다.
청정지역 뉴질랜드 녹용, 국내산 6년근 녹용 홍삼을 진하게 녹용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96%, 자사 기존 제품 기준 녹용과 홍삼 최대 함유. 여기에 구하기도 힘든 침향 동충하초 구찌뽕에 귀한 녹용 발효 특허 물질로 한 번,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꽃송이 버섯 추출액으로 또 한 번 업그레이드. 더욱더 강력해진 맛과 영양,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녹용, 홍삼, 꽃송이 버섯 등 몸에 좋은 원료가 듬뿍 들어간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드셔보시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처음 나올 때부터 꾸준히 먹고 있는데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제는 떨어지면 꼭 채워놔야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구하기 힘든 귀한 원료들을 듬뿍 팔팔 끓이지 않고 저온에서 3일 밤낮 정성껏 진하게 싹 업그레이드된 녹용 홍삼보의 결정판.
김오곤 원장이 원료 선정부터 배합까지 직접 책임지기 때문에 차원이 다릅니다.
김오곤 원장의 노하우로 특별 황금 배합, 프리미엄을 넘어 프리미엄 골드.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제가 직접 선택하고 참여하였습니다.
간편하게 활력 충전, 건강을 위한 하루 한 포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고객 감사 특별 이벤트. 가격은 그대로, 품질은 업그레이드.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3개월분 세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공짜. 무려 네 박스 총 4개월분 120포 24만원에서 59%, 무려 59% 특별 할인. 99,000원, 한 달 33,000원. 한정 판매 마지막 찬스. 서둘러 주문하세요. 몸을 보하고 체력을 보하고 기력을 보하라. 3천만 포 판매 신화를 달성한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진한 김오곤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를 드셔보시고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차이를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먹은 날과 안 먹은 날 확실히 달라요.
갈수록 기력이 떨어져 고민인 분들, 체력이 약해 걱정인 분들, 공부에 지친 아이들, 매일매일 활력 있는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드시기 전과 드신 후 차이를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저만의 남다른 비책과 비법으로 한치의 거짓도 없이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덕 많이 받습니다.
저 이상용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먹는 김오곤 원장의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귀하고 비싼 원료를 추가했지만 어려운 시기 힘내시라고 가격 거품을 확 뺐습니다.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3개월분 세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공짜! 무려 네 박스 총 4개월분 120호 24만원에서 59% 특별 할인! 한 달 33,000원 한정 판매 마지막 찬스! 서둘러 주문하세요.